어느 봄날. 배진욱. 해마다 봄은 오고 또 오지만 봄마다 피는 그 꽃의 색상과 향기가 같을 수 없듯이 그대 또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변할 수밖에 없는 연두빛 고운 색깔의 꿈을 아직도 꾸고 있는지. 인생이란 이룰 수 없는 미망이기에 봄날 떨어지는 저 꽃잎같이 언젠가는 그대도 나도 저물어가는 저녁 노을 속 풍경이 되어 떠나야 하거늘 떨어지는 꽃잎을 바라보며 꿈속에서 깨어나고 있는 어느 봄날.